중국 현지 언론은 새로운 후보가 나올때마다 한국의 공격 전술이 끊임없이 변화한다고 보도했다. 중국 1군 선수들은 한국 2군 선수들을 상대로 10골 이상을 넣는 능력이 있다. 이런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절박한 분위기였습니다. 중국의 많은 언론들은 한국이 무서운 이유가 손흥민 때문만이 아니라 신인 선수들의 기량이 너무 뛰어나기 때문이라고 믿고 있다. 황희찬 같은 빅플레이어가 선발 라인업에 들어갈 수 없다는 사실. 이런 분위기를 반영하듯 중국 국가는 한국을 상대하겠다는 각오를 드러낸 대표팀 선수들과의 인터뷰 내용을 공개했다. 전 세계 축구팬들의 조롱, 풋볼 매거진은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봅니다. 전 세계 축구 언론이 한국의 승리를 기대한다면 그것은 중국의 역사에 달려있다. 국민은 상대를 존중하는 기본적인 예의가 부족한 사람들이다. 중국 축구대표팀은 8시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2026년 아시아 북중미 지역 2차 예선 6차전에서 한국과 맞붙는다. 이날 경기에 앞서 한국은 지난 6일 싱가포르와의 원정 경기에서 7에서 0으로 승리하며 중국을 상대로 4승 1무 2승 2무 1패로 최종 예선 진출을 확정했다. 패해 조 2위에 올랐으나 태국과의 홈경기에 결장해 2-1패를 당했다. 1에서 1로 비겨 탈락 위기에 놓였다. 현재 중국은 태국보다 승점 3점 앞서 있지만 태국이 싱가포르를 이기면 중국은 패하게 된다. 한국과 중국, 태국은 승점 8점으로 동률을 이루게 되며 이 경우 골득실차로 앞서는 팀이 결승에 진출하게 된다. 그들은 예선에 진출하게 됩니다. 한국이 중국과 맞붙어 최소 3점 차로 중국을 짓밟을 것이라는 전 세계의 보도가 나오고 있다. 김도훈 감독과 한국 대표팀 선수들도 인터뷰가 끝나자 결국 준비하겠다고 말했다. 중국은 최대한 많은 점수를 얻기 위해 한편으로는 애도자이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자존심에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중국 언론사 삼파오 스포츠월드는 한국이 중국을 돌볼 것이 아니라 한국을 돌볼 것이라고 생각한다. 매우 오만한 중국은 역사상 한국을 상대로 단 두 번의 승리만을 거두었습니다. 한국 언론은 아직도 북한을 증거로 거론할 때 오만한 표현을 사용하고 있다. 하지만 중국 매체 지보닷컴은 중국이 2013년 이후 한국을 한 번도 방문하지 않았다고 보도했다. 그러나 중국이 8차례나 고향을 떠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고 있는 것도 사실이다. 그런데 많은 중국 축구팬들은 손흥민이 이강인이 득점한 것을 보지 못했다고 생각하는가? 게다가 10골 이상을 넣은 황희찬도 선발 출전하지 못했다. 그는 한숨을 쉬며 황희찬만 출전하면 중국은 10골 이상을 넣을 수 있다고 말했다. 중국 매체 시나닷컴은 한국이 김도훈으로 변신한 것 같다고 전했다. 감독의 지도하에 있는 팀인데 클린즈만이 완전히 무시했던 선수들을 대거 선발해 아시안컵 8강 탈락의 충격에서 완전히 벗어난 듯하다. 그는 거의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싱가포르와의 경기는 없었다고 말했다. 완전히 다르고 한국의 공격에 갑자기 새로운 선수가 등장하고 교체 선수가 나올때마다 한국의 플레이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진다.
이 분석과 관련하여 일부 전문가들은 트렁이 다음과 같이 생각합니다. 쿼크에게 새로운 선수가 생겼습니다. 이번에 국가대표로 데뷔한 선수들을 일컫는다. 한국은 5대0으로 싱가포르를 꺾었다. 오른쪽 측면에서 이강인을 빼고 주민규 대신 황희찬을 투입했다. 이상호는 선수라고 하는 이강인과는 스타일이 전혀 다르지만 체구가 작아도 가속력이 좋고 페널티 지역 공간 침투 능력이 매우 뛰어나다. 그동안 대표팀에서는 체력이 뛰어난 상대 수비수들과 경쟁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했기 때문이었지만 김도훈 감독은 말했다. 싱가포르 수비진들은 체력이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스피드가 좋은 원상인 것 같다. 그리고 좋은 침투력을 오른쪽 윙에 선택했습니다. 한국은 후반 70분 이재성을 탈락시키고 배준호 대신 황황원을 투입한 뒤 박승옥을 투입했다. 알겠습니다. 배주훈 씨 오른쪽에서요. 찬원은 필드를 가로질러 돌진해 선제골을 터뜨렸고 현장을 지켜본 많은 축구 전문가들을 놀라게 했다. 그는 대표팀에서 뛰는 것이 소속팀에서 뛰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렵다고 말했다. 팀에서 그는 오랫동안 함께 일하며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전술적으로 훈련합니다. 경기가 있기 때문에 문제를 수정하고 추가한 뒤 일주일 뒤에 다시 경기를 치르며 경기에 대한 느낌을 향상시킨다. 컵 대회이기 때문에 대표팀은 보통 3일 전에 미리 적응을 하고 곧바로 출전하는 것이 허용된다. 그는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대표팀 경기는 개인의 기량이 좌우되는 경우가 많다고 덧붙였다. 싱가포르에서는 골을 많이 넣는 게 생각만큼 쉽지 않고 젊은 데뷔 선수가 왼쪽 윙어로서 골을 넣는 것도 쉽지 않다. 황희찬은 그 옆에 삼각형으로 섰다. 배준호가 왔습니다. 섬세한 패스가 허공으로 들어가자 황희찬과 손흥민이 달려와 패스를 받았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배주가 빠르게 달리지 않고 천천히 페널티 지역으로 들어섰다는 점이다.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고 했고 손흥민과 황희찬이 골문을 향해 돌진하자 상대 수비진이 빠르게 후퇴해 막아냈다. 이 부분에 틈이 생겨서 배준호는 빨리 뛰지 않고 이 틈에 머물렀다고 했다. 튀어나오지 않고 멈추는데 키커의 손잡이 아랫부분을 잘라 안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경계선이 밖으로 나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공의 반대 방향, 여기에 황희찬이 상대 선수들을 모두 끌어들이고 있어 손흥민과 배준호가 뛰고 있는 상황에 딱 맞는 공간이 여기에 있다. 손흥민은 욕심을 내서 총격을 가할 수도 있었지만 주니어 데뷔전이라 뛰다가 멈췄다고 했다. 다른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배준호에게 슈팅을 양보했다고 말했다. 하지만 배준호와 손흥민의 몸짓을 본 뒤 달리기를 멈췄다. 슈팅과 득점에 자신감을 가지세요. 공은 이미 회전하고 있었고 앞에 상대 골키퍼와 수비수가 있었기 때문에 쉽지 않았다.
빈 공간에 정확하게 쏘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중국인들은 단 하나의 작은 실수라도 목표를 달성하지 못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언론에서는 지금 한국팀이 무서운 이유는 이승엽보다 선수가 많기 때문이라고 본다. 손흥민을 돕고 기회를 만들어주는 강인과 황희찬은 득점까지 가능하다. 34세의 대표팀에 합류한 주민규는 이번 대회 득점왕에 올랐다. 헤딩슛으로 손흥민의 세 번째 골을 롱패스로 연결했다. 새로운 선수가 교체 투입될 때마다 페널티 지역 밖에서의 컬링슛으로 헤딩슛이 방해를 받으면 한국은 후퇴할 기회를 얻게 된다. 손흥민의 좌우 날개를 막론하고 공격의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중국은 고개를 저으며 수많은 중국 언론, 중국 출신 선수들의 이런 분위기에서는 막을 수 없다고 말할 수밖에 없다. 한국에 진출해 훈련한 팀과 인터뷰를 진행한 손흥민은 한국을 상대하겠다는 각오를 드러냈다. 그는 인간이고 실수를 할 것이고 우리가 실수를 깨닫는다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 고 꿈같은 말을 했다. 이 인터뷰를 읽는 국내 팬들은 결코 중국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그들은 0에서 10으로 이겼고 다시는 한국 축구를 하지 않겠다고 말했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였습니다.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절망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구독과 멤버십은 매일 더 나은 동영상을 제작하려는 열정을 불러일으킵니다.